오늘 영상에서는 먹자마자 혈당이 떨어지는 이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이것이 우리 몸 혈당을 뚝 떨어뜨리는 것일까요? 특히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꼭 알아야 할 섭취 방법과 주의사항까지 빠짐없이 다룰 예정이니까요. 놓치지 마세요. 잘만 이용하면 약 못지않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혈당 관리의 최고인 이 식품을 알아볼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K건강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많은 성인들이 당뇨병으로 고생하고 계십니다. 정말 충격적이긴 한데요. 당뇨 전 단계까지 포함한다면 성인 3명 중 1명이 혈당 관리가 필요한 상태라는 겁니다. 특히 30, 40대 젊은 당뇨 환자가 급증하고 있어 심각한 상황입니다. 당뇨병이 무서운 이유는 합병증 때문인데요. 높은 혈당이 지속되면 몸 곳곳의 혈관이 손상이 됩니다. 작은 혈관부터 시작해서 큰 혈관까지 차례로 망가뜨립니다. 눈의 미세혈관이 손상되면 당뇨병성 망막병증이 생겨 실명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의 혈관이 손상되면 신부전으로 평생 투석을 받아야 할 수 있습니다. 그뿐인가요? 발끝의 신경과 혈관이 손상되면 작은 상처도 낫지 않아 결국 발가락이나 발을 절단해야 하는 상황까지 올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도 있는데요. 바로 식후혈당 급상승입니다. 식사 후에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현상인데요. 이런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면 혈관 내벽이 계속 손상되고 염증이 생기고 동맥경화가 진행이 됩니다. 이런 진행은 결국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질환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위험들 때문에 혈당이 잡히지 않으면 약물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 약물 사용만으로 충분할까요? 약물 치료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식이요법을 같이 해야 합니다. 특히 천연식품을 활용하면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혈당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식품이 좋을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식품은 차전자피입니다. 질경이라는 식물의 씨앗 껍질을 말하는데요. 이 차전자피는 무려 95%가 수용성 식이섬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을 만나면 최대 40배까지 부풀어 오르는 놀라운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전자피의 혈당 낮추는 원리는 매우 흥미로운데요. 차전자피에 들어있는 뮤실리지라는 성분이 위에서 젤리처럼 변해 음식물을 감싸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소장에서 당분 흡수 속도를 느리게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식후혈당 상승을 억제해줍니다. 관련 연구도 있는데요. 2018년 대한영양사협회 학술지에 발표된 연구입니다.
당뇨 전 단계에 있는 성인을 대상으로 하루 5g씩 차전자피를 12주간 섭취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공복혈당이 평균 15 감소했고 당화 혈색소는 0.5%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차전자피 섭취 방법은 간단합니다. 밥 먹기 30분에서 1시간 전에 물 200ml에 차전자피 5g, 반 큰술 정도 타서 마시면 됩니다. 물과 함께 섭취했을 때 부피가 크게 늘어나기 때문에 처음 드실 때는 적은 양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치아씨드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 식이섬유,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현대인의 슈퍼푸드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 치아씨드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뭘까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입니다. 물을 만나면 젤 형태가 되는데요. 당 흡수를 지연시켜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알파 리놀렌산이라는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한데요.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시켜 혈당을 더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치아씨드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치아씨드는 물에 15분에서 30분 정도 불려서 젤 형태로 드시면 좋은데요. 하루 권장량은 30g 이하입니다. 약 2큰술 정도인데요. 한 번에 다 드시면 속이 불편할 수 있으니까요. 두 번 정도로 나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물에 불린 치아씨드를 마셔도 좋고 요거트에 뿌려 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식품은 자주 말씀드리는 식품인데요. 바로 실론계피입니다. 스리랑카가 원산지인데요. 시중에 흔히 볼 수 있는 카시아 계피와는 달리 쿠마린이라는 성분이 거의 들어있지 않습니다. 부작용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다는 거죠. 계피가 당뇨에 좋은 이유는 뭘까요? 핵심 성분 때문인데요. 바로 신남알데하이드입니다. 이 성분은 인슐린 수용체를 활성화시키는데요. 세포 내 포도당 운반체를 증가시켜 혈당이 세포 안으로 더 잘 흡수되게 돕습니다. 뿐만 아니라 간에서 불필요한 포도당이 생성되는 것을 억제해줍니다. 서울대학교에서 2020년에 발표한 연구가 있는데요. 당뇨 전 단계 환자를 대상으로 12주간 실론계피를 1g씩 매일 섭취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공복혈당이 평균 17% 감소했고 당화혈색소는 0.8% 낮아졌으며 인슐린 저항성 지수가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론계피는 하루 1에서 2g 정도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약 반 작은술 정도입니다. 따뜻한 물에 우려내서 차로 마시거나 커피나 요거트에 뿌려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과일 드실 때 이 실론계피가 큰 도움이 되는데요. 혈당 상승을 효과적으로 억제해서 당 지수가 높은 과일을 먹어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식품은 식초입니다. 식초의 주성분인 아세트산이 혈당 조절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식초가 혈당을 내리는 기전은 다양합니다. 우선 위에서 음식물이 소장으로 넘어가는 속도를 늦춰 당의 흡수를 지연시킵니다. 그뿐 아니라 근육에서 포도당 흡수를 촉진해줍니다. 이 모든 작용이 합쳐져서 식후 혈당이 높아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식초는 식사 30분 전에 물 200ml에 한두 큰술을 희석해 드시면 효과적입니다. 혹시라도 속쓰림이 발생한다면 식후 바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혈당 관리에 효과적인 식품들을 알려드렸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좋은 식품도 잘못 먹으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겠죠. 먼저 차전자피는 충분한 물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수분 섭취 없이 드시게 되면 차전자피가 뭉쳐서 장폐색의 위험이 있습니다. 치아씨드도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는 게 좋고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알아본 이 네 가지의 식품은 혈당을 내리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때문에 당뇨 약물을 사용하고 있다면 저혈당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 상태에 따라 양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차전자피, 치아씨드, 실론계피, 식초 이 네 가지 식품은 모두 과학적으로 입증된 당뇨 최고의 식품들입니다. 무엇보다 천연식품이라 부작용 걱정 없이 안전하게 드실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죠. 하지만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런 식품들도 마법의 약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맹신해서 너무 많이 드신다면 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항상 적당히 드시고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과 함께 해주세요. 특히 식사할 때는 채소를 먼저 먹는 거 다들 아시죠? 밥 먹는 순서도 중요하니까요. 채소 먼저 먹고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드신다면 혈당 상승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아침에 차전자피 물 한 잔으로 시작해서 점심엔 치아씨드, 저녁엔 식초를 활용해보세요. 영양소 섭취뿐 아니라 혈당 관리도 쉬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식품으로 건강한 혈당 관리 시작해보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